감사합니다. 아, 참 이런 연가 깊은 곡들은 조금만 더 눌려서 제가 부르면 더 잘 전달될 것 같은데 늘 조금씩 이 저도 올라오는 감정이 주체가 좀 안 되면서 조금씩 음정이 불안할 때도 있는 것 같은데 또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그런 정서가 잘 전달이 됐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네, 이 앞전의 곡들은 조금 고우림의 고유의 색들, 조금 더 원초적인 색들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이 다음으로 이제 들려드릴 곡들은 올라가서 또 설명드릴게요. 공연장 너무 멋있죠? 어우, 저 친구도 뭐 네, 그렇습니다. 자, 숨을 좀 고르고 여러분도 숨을 좀 고르고. 네, 오늘 뭐 사실 제가 오늘 말투나 어쨌든 이런 곡들이 조금 밑으로 쫙 깔리기 때문에 조금 좀 졸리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원래 이런 스타일이니까 좀 자유롭게. 네. 좋습니다. 이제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두 곡을 들려드리고 1부를 일단 마칠 것 같습니다. 진짜 저도 진짜 한 곡 한 곡이 너무 소중하네요. 하지만 네, 그래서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두 곡은 앞에 이 클래식적인 이 색깔들과 이 모습들을 다 흡수를 해서 조금 더 액티비티하고 조금 더 움직임이 있는 곡들을 들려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약간 이 곡들은 조금 저기 중동의 냄새가 납니다. 약간 카레의 향이 좀 날 수도 있어요. 네, 그럼 제가 또 보라색 같은 색깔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보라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신비로운 느낌, 조금은 그런 카리스마 있는 느낌? 그런 색깔을 다음 두 곡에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 곡으로 Remember라는 곡과 아라비안 나이트까지 들려드리면서 1부 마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